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이에요. 오늘은 겨울을 맞아 푸석해진 피부를 반짝반짝해 보이게 만들어줄 하이라이터 소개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각각 다른 매력의 하이라이터들을 소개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가장 먼저 HOURGLASS의 Strobe Powder Incandescent을 소개해드릴게요. 화이트톤의 펄이 투명하게 반사되는 제품으로 정말 곱고 부드러운 파우더 입자가 뭉치는 부분 없이 가볍게 피부 위에 안착하는 느낌으로 발리는데요. 펄 입자가 아주 미세해서 피니시 파우더로 사용하면 피부 속부터 빛이 뿜어져 나오는 것처럼 얼굴 전체에 은은한 윤광을 주면서 내추럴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피부를 연출해줘요. 자연스러운 데일리 하이라이터를 찾으시는 분께 추천하고 싶어요. CLIO의 PRISM AIR HIGHLIGHTER Gold Sheer는 은은한 베이지 골드빔이 뿜어져 나오는 제품인데요. 젤리 반죽 형태의 베이스로 가루날림이 없고 뭉침 없이 매끈하게 밀착돼요. 베이스 색감보다는 펄감이 두드러지는 편으로 리퀴드 하이라이터를 바른 듯 투명하고 글로시한 피부로 연출해줘요. 미세한 펄과 촉촉한 입자로 여러 번 덧발라도 텁텁함 없이 맑고 밀착력 있게 발리는 제품이에요. 다음은 BENEFIT의 Dandelion Twinkle 하이라이터예요. 이 제품은 스킨톤의 샴페인 핑크 베이스 컬러로 피부에 올리면 베이스 컬러는 혈색을 살짝 더해주는 정도로 발색돼요. 펄감이 은은하고 윤기만 더해주는 느낌이라서 피니시 파우더로 써도 좋을 것 같고 데일리 하이라이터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파우더 입자가 고와서 가루날림이 다소 느껴지지만 요철 부각이 되지 않는 점이 좋았습니다. 다음은 직구로만 구할 수 있었던 BECCA의 하이라이터인데요. 이제 신라면세점에 입점되어서 보다 쉽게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게 되었어요. 절대 두텁게 발리지 않지만 발색이 어마무시한 하이라이터로 얼굴에 조명을 쏜 것 같은 느낌으로 발색되는 제품이에요. 가장 먼저 Prismatic Amethyst 컬러 소개해드릴게요. 페일한 핑크 컬러와 연보라 컬러가 섞인 하이라이터로 신비로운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컬러예요. 약간 흰기가 섞인 느낌으로 발색되기 때문에 피부 색상이 밝은 쿨톤 분들에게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은 컬러입니다.
다음 컬러는 Rose Quartz예요. 옅은 핑크 컬러 베이스에 골드 펄이 들어간 하이라이터로 얼굴에 올렸을 때 피부와 잘 어우러지면서도 사랑스러운 핑크빔이 마구 뿜어져 나오는 컬러여서 warm tone, cool tone 가리지 않고 모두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오팔 컬러 소개해드릴게요. 샴페인 골드 컬러로 이십일 호가 사용하기엔 약간 어두운 느낌이 있어서 걱정했는데 막상 피부에 올리면 굉장히 건강해 보이는 피부 표현이 돼서 마음에 들었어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골드 펄만 있는 게 아니라 오팔 펄이 들어있기 때문에 혹여나 금동불상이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STILA의 Heaven's Dew All Over Glimmer Silver Lake인데요. 투명한 화이트 베이스에 맑은 펄감의 sparkle shadow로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 가장 펄감이 두드러지는 제품이에요. 발림감이 부드럽다 못해 약간 미끄러지듯이 촥 발리고 가볍게 밀착되는 텍스처로 뭉침 없이 균일하게 발색됩니다. 펄이 존재감이 강한 편인데 막상 피부에 바르면 물을 머금은 것처럼 아주 영롱하면서도 촉촉해 보이는 예쁜 수분광을 연출해줘요. 여러 번 덧바를수록 화려한 느낌이고 손가락으로 발라주면 브러쉬보다 확실하게 포인트를 주는 느낌으로 발색됩니다. STILA의 다른 하이라이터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위에 카드를 눌러주시면 바로 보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하이라이터는 투페이스드의 다이아몬드 하이라이터입니다. 이 하이라이터의 설명에 곱게 갈아낸 진짜 다이아몬드 파우더와 빛을 반사하는 진주를 가득 채워 넣어 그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무지갯빛의 다이아몬드 광채를 뿜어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정말 맞는 말이에요. 각도에 따라서 핑크, 블루, 골드, 그리고 그린 컬러까지도 느껴지는 하이라이터로 존재감이 마구마구 뿜어져 나오는 하이라이터입니다. 브러쉬로 스치듯 발라만 줘도 자기 주장 강한 이목구비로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나는 조금 티가 나더라도 확실한 하이라이터를 원한다 하는 분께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제가 자주 사용하는 하이라이터들을 소개해봤는데요. 하이라이터를 구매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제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하이라이터 모두 신라면세점 티핑에서 리뷰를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더욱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